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는 형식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이름을 쓰고 사인을 함으로 완성됩니다. 계약서에 이름을 쓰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계약 내용에 이름을 쓴 사람이 책임진다는 뜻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도 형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준다고 언약하셨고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곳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책임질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눈에는 갈대아 우르는 살기 좋아 보이는 곳이었고 하나님이 주기로 언약한 가나안은 위험해 보였고 고생길이 보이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하여 고향 땅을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근과 고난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약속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올 때 두려워 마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고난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개인 기도 드리겠습니다.